이제 신천지 측이 고총무를 제명했는데 과연 이것은 제명으로 끝날 사건인가 하는 것, 우리가 신천지가 정말 그들 말대로 공의공도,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라면 이대로 끝날 것인지를 한번 지켜봐야 돼요. 왜냐하면 교회 공금을 횡령했으면 사기라고 표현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면 돈을 어떻게 뜯어냈는지, 그리고 금액은 얼마인지, 돈 어디 썼는지, 그리고 돈을 줬다라고 하는 확인서 써준 신도는 그 돈은 어디서 나는지, 이것을 내역을 정리해서 유무죄를 따지고, 그리고 그 내역을 갖고 형사고소는 물론이거니와 손해배상 청구 소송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내부적으로 실제로 고전 총무를 상대로 고소를 검토 중이라는 얘기도 지금 들리고 있어요. 진실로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공의공도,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라고 했으면 헤쳐먹은 사람 상대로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돼요. 근데 이게 과연 쉬운 문제일까요? 고총무가 과연 이만희 교주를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을 수 있는, 신천지를 뒤흔들어 놓을 수 있는, 특히 이만희 총회장의 부도덕한 그 약점들을 모르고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 카드를 갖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 고동안 총무가. 이 고전 총무는요, 김남희 전 원장이 배도자로 몰리던 이천십칠 년 연말부터 그 김남희 씨에 대한 상당한 정보를 수집했을 것으로 보여요. 김남희 씨가 어느 정도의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이만희 교주와 춤추는 장면, 둘이서 놀고 있는 장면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일 분짜리 영상인데요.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천십이 년 구월 십육일이에요. 한참 김남희 씨가 잘 나갈 때 나왔던 영상입니다. 이게 비 오는 날이었거든요. 비 오는 날 둘이 이거 결혼식 한다고, 영적 천국 혼인잔치 한다고 신도들 십만 명 정도씩 몰아놓고 잠실 메인 스타디움에서요, 어, 화장실도 못 가니까 기저귀 차고
높고 낮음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에서 모두가 환희의 춤을 춘다.
십만여 명의 신도들이 여기에 총동원된 거 아닙니까? 둘이 이러고 놀았어요. 아주 꼴값을 떨고 있죠. 아주. 둘이서 이렇게 잘 나가다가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연말 급격하게 틀어지는 겁니다.
하, 급격히 틀어져요. 어, 이렇게 놀아나던 양자는요, 이천십칠 년 연말에 급격히 틀어집니다. 이만희 교주 얘기는 이 사람이 당을 짓고 자신을 배도했다는 거고요. 김남희 씨는 요 이긴재라는 이만희 씨가 사실상은 종교 사기꾼이고 자신은 그 영적 배필이 아니라 실제로 육적 관계였다, 뭐 이런 폭로를 한 겁니다. 아무튼 이때 김남희 씨 사건을 조사하는 팀이 꾸려졌다고 해요. 그러면서 김남희와 이만희에 대해 소상히 알게 된 사람 중 한 명이 지금 제명된 고동안 전 총무입니다. 고 전 총무는 아마도 김 씨를 조사하면서요, 수많은 수법, 이 김남희 씨가 신천지 안에서 또 자기도 많이 해먹었거든요. 그 수많은 수법들을 간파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게 된 사실이 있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만희 교주가 계시록 이 장에 이긴 자, 철장 권세 잡은 자, 계시록 십칠 장에 백마탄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아니라 이 사람도 야, 이게 똑같은 종교 사기꾼이나 구나 라는 것을 저는 알아차렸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만일 이만희 교주가 고총무를 상대로 해가지고 소송까지 제기하고 구속으로 계속 몰아세우면 고 전 총무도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를 총동원해서 이쯤 되면 뭐 막 가자는 거죠 라고 하면서 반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일 양자가 극단적인 대립으로 간다면요, 그 누가 말릴 수 있을까요? 저는 다른 누구도 아닌 이만희 교주가 먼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제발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그만하자. 이쯤에서 덮자. 그 얘기는 아마 이만희에게서 먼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다 죽는단 말이야. 나 너무 무서워. 그만해.
이, 이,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를 가장 공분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들고 일어서야 될 사람들은 다른 사람도 아닌 지금도 공의공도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라고 생각하는 신도들이 들고 일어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고 전 총무를 형사 고소하는 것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배도자라고 내친 김남희 씨에게 둘이 사이가 좋았을 때는 삼십억 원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총 육십억 원 횡령으로 유죄 처분을 받은 범죄자 이만희 교주 책임을 물어가지고 종교 사기 행각을 중단하고 총회장 자리에서 이제는 내려와라 라고 해야지 정상입니다. 강사는 물론 열두 지파장이 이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나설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왜냐하면 이만희가 김남희와 불륜 저지를 때도 유천순 씨 제쳐놓고 이러고 이제 해외에 다녔단 말이에요. 여기 김남희 씨, 이게 이만희 총회장, 요거 전 베드로 지파장. 이 지파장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사모님 사모님 이 사람을 부르고 다녔던 사람들이에요. 이 지파장들이 이만희가 여성 문제를 일으키고도 선생님이라고 따르는 영원한 종들이 이 지파장이고요. 그 이만희를 물고 빨아줘야지 자신도 자리를 보존하고, 그래야 종교 사기의 한 통속이 돼서 교리에 세뇌된 신도들의 골수에 빨대를 꽂아놓고 엑기스를 빨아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리를 유지해야 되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만희 교주 죽을 때까지는 아마 숨죽이고 자기의 자리가 유지되기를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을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혹시라도 잘못 보여가지고 이만희 교주가 닥쳐라고 한마디만 하면 그냥 자기 자리 날아가는 거는 한순간이거든요. 그래서 평신도로 강등되거나 이만희 교주 죽기 전에 낙인 찍히거나 제명되지 않기 위해서 자기 자리를 숨죽이면서 지키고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지파장이에요. 그래서 신천지 잘못들, 비리, 부도덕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지파장들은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제 신천지의 뜨거운 감자가 된 남자, 고동안 전 총무, 그의 비행과 그것을 묵인해주고 현재 이 자리까지 오도록 마당을 깔아줬던, 멍석을 깔아줬던 이만희 교주, 이 둘이 이제는 한판 붙을 것인지, 아니면 신천지 신도들이 모르는 어디선가 서로 야, 우리 이쯤에서 타협하자, 서로 덮자, 상호간 양보하는 것으로 이 시나리오의 마무리를 할 것인지 아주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한편의 종교 사기의 막장 시나리오가 지금 신천지 내부에서 아주 추악하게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계속 관심을 갖고 이 문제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